자, 다정한 남자입니다. 황조롱이 건강 체크하다가 뭐가 나왔어요. 몸에서. 뭐가 나왔냐? 황조롱이 몸에서 좀 보시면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야생조류들은 몸에 뭐 다양한 기생충들을 달고 사는데 그 중에서도 좀 외형적으로다가 좀 독특하고 특별한 아이가 있거든요. 이 친구는 소개할 그런 뭐 기회가 워낙에 없다 보니까 오늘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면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일단은 만지기가 너무 싫은 관계로다가 여기다 올려놨어요. 얘가 이제 우리 황조롱이 몸에서 나왔거든요. 보시면은 좀 어떻게 생겼는지 좀 특이하게 생긴 파리가 나왔어요. 이걸 보고 사람들이 그냥 아, 파리가 나왔네 라고 하실 텐데요. 이 친구의 정체는 바로 이파리라고 불러요. 이제 이파리가 아니라 이파리. 이제 주로 조류들의 털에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몸에 있는 피를 빨아먹고 사는 파리인데, 보시면은 주댕이부터가 약간 그 흡혈파리의 기본적인 이제 외형을 갖고 있는데, 또 애들이 진드기나 이런 애들 보면 몸이 납작하잖아요. 그 형태에 맞게끔 얘네들도 납작한 형태여가지고요. 실제로 발견을 하더라도 잘 터져 죽지가 않아요. 일반 파리보다 몸도 많이 단단한 편이고요. 종류도 다양하긴 한데 주로 이제 맹금류들의 털 같은 걸 보면은 애들이 붙어서 딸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실제로 죽은 이런 맹금류의 털을 살펴보면은 거의 막 5마리, 6마리 이상이 붙어있는 경우도 많아요. 개 중에는 비행을 못하는 개체들도 있는데 이건 수컷인 것 같은데, 네. 암컷들은 대부분 비행을 못하고요. 수컷들은 이런 식으로 비행을 하고 사람한테 이제 붙어가지고 피를 빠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형태 특성상 사람한테 기생하기는 엄청 힘든 종이고요. 주로 조류 몸에 붙어가지고 기생을 하는 종이에요. 근데 야생동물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애들을 몸에 달고 사는 거니까 이제 괜히 잡아와가지고 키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발견하면은 가게에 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마무리할게요.